Why you want to cry, 여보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김진우라고 하고요.
안녕하세요. I'm Lubna Fikri, mother of Ryuna Kim.
모로코 사람입니다.
네.
<laughs> 남자들이 다 으레 그러듯이 차를 좋아하고 전자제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저 또한 그렇습니다. 또 요새 핫한 전기차, 아기용으로 좀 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아내에게 제가 계속 육 개월간 조르고 조르고 있었습니다. 처음에 구글에서 찾아봤어요. 뭐 아기 전동차, 전기차 이런 식으로 찾아봤다가 유튜브를 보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일단 디자인에 끌렸어요. 제가 classical한 차를 좋아하는데 천구백 년대 초반에 그런 분위기, 고급스러워 보였고요. 사실 저는 유모차를 많이 운전을 안 하지만 아내가 많이 운전을 하는데 그걸 아무래도 모터의 힘으로 하면 좀 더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늘 갖고 있었어요. 알고 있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네.
Wow. Elegant color, right?
네.
그럼 일단 저희 함께 가서 좀 타볼까요? 타보는 시간 가질까요? 네, 가시죠. 네.
매일매일 이렇게 어, 류나하고 같이 밖에 나와서 즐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무엇보다 저희 아기가 굉장히 활동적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렇게 운전하는 걸 좋아해요. 이런 쇼핑몰 같은 경우 유모차 더하기 자동차 형태의 유모차를 대여를 하긴 하는데 워낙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대여하기가. 만약에 이제 저희 산책이나 뭐 이런 거 할 때도 같이 이렇게 나오면 심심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유모차 태우면은 저희 루나 같은 경우 굉장히 지루해합니다. 여보, can you drive?
It's like a bicycle, maybe.
어, 자, 이게 브레이크.
오, <laughs> 재밌어요, 뭐.
오, 역시 우리 와이프 기계를 잘 다뤄.
You know, I like your driving.
제 아내가 엔지니어 전공이라서 기계를 잘 다룹니다. 기계를 좋아해요.
I like the machines.
저보다 더 좋아해요.
Yeah, yeah, you know, 엄마 and daughter enjoying. <laughs>
어때? 재밌어요, 여보?
네, 너무 재밌어.
Exciting 해?
Right.
아내가 작은 체구가 아닌데 이렇게 쉽게 이끌어 준다니까 굉장히 smooth하게 운전을 하고요. 그리고 어렵다는 느낌이 들지가 않네요.
Very easy driving.
음, easy driving이에요. 말 그대로 easy driving.
Uh, when I used the first time, I felt it's not heavy and then it's very, very useful. As a mother, doesn't need very heavy 유모차, need light, and then it looks very strong. So I liked it.
아이 하나 두고 쇼핑하러 가거나 먹거리 사러 다닐 때 적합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차에 넣기에도 어려움이 덜할 것이다. 그리고 가격도 합리적이라서 가성비 좋다 생각을 또 했죠. 여러 가지 기능들이 아내가 주부로서 쓰기에 적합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아기 자동차 그리고 유모차 더하기 킥보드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저한테는 놀라웠고요. 힘이 덜 들어갔다는 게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. 뭐
When I'm using normal 유모차, I'm using all of my energy. When baby growing, more kilograms, it's really heavy. But when I experienced this electric uh, 디트로네 유모차, wow. I didn't spend my all of energy, and then it was very smooth driving, it was easy, very, very good.
물론 차로 같이 유모차 넣어서 가긴 하지만 혼자서 장을 봐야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집에서부터 스타필드까지 보통 십 분 이상 거리가 되는데 도로를 갈 때 굉장히 힘들어해요. 평평한 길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보도블럭도 있고 이런 구간이 있는데 특히 돌아올 때 음식 같은 걸 사서 유모차가 무거워졌을 때 많이 피곤해해요. 그래서 집에 돌아오면은 기진맥진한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운행을 해보니까 장시간 이용했을 때 피로가 좀 적다고 해요. 스타필드에 가서 유모차를 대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차를 가지고 가니까 다 쳐다보시더라고요. 디자인도 워낙에 고급스럽고 버튼 하나만으로 움직인다는 그게 일반 유모차랑 워낙에 달랐기 때문인지 외제차 한 대 뽑아서 가는 기분이었습니다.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였습니다. 정말 좋았어요.
Wow, these people bought expensive 유모차 for their kids. <laughs> I liked it very much.
만약에 아기가 자라고 나면 아이가 직접 운전을 하고 다닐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제가 유모차를 운전을 해줄 때도 마치 유모차가 아니고 제가 차를 운전하는 기분이었습니다.
But I didn't expect can use it as a, a kickboard at the same time.
엘레강트하다, classical하다, 럭셔리하다, 의전 차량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. 아, 우리 딸이 꼭 여왕이 된 기분? 영국 여왕 된 기분이었습니다. 아, 진짜예요. 좀 죄송합니다. 근데 진짜예요. <laughs> 아이가 굉장히 좋아하는 게 느껴지고요. 정말 사고 싶다 이 생각했습니다.
It looks very, very magnific, beautiful, very luxury. Also, I like the color, elegant red.
저는 결심했습니다. 이유가 있습니다. 저희가 팬데믹 때문에 돌잔치를 못했거든요. 뭔가 좀 류나한테 선물을 해주고 싶어요. 나 사고 싶어. <laughs> 그래.
진짜요?
<laughs> Why you want to cry, 여보?
아니야, because I felt really want to buy to your daughter something expensive and then useful. Yeah, we do it.
진짜?
네, 여보, 물론. <laughs> 네,
물론. <laughs> You're crying.
<laughs> we do it.
<laughs>